2017년 1월 1일 성광 소식입니다. 2017년 우리 교회 표어는 감사 나눔, 그 아름다운 도전입니다. 오늘은 신년 감사 예배로 드립니다. 기관장, 서리집사 임명과 주의 만찬이 있습니다. 새해맞이 특별 저녁 기도회가 1월 9일부터 13일까지 저녁 8시 30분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우리 교회 예배를 실시간 방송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성광침례교회 또는 교회 홈페이지 www.성광.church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주변의 환우나 전도 대상자에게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오늘 3부 예배 후 제3권사의 모임이 201호실에서 있습니다. 1월 8일 주일 오후 2시 30분에 성서대학 종강예배가 5층 예배실에서, 실버예배 종강예배가 1층 예배실에서 각각 있습니다. 교육국 진급예배가 1월 8일 주일 각 교회학교 예배시에 있습니다. 성서대학 비정규 과정이 1월 15일 오후 2시 30분에 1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강사는 화가 안문훈 집사입니다. 새가족 환영회가 1월 15일 오후 4시 30분에 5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2016년 연말 정산을 위한 기부금 납입 증명 신청을 다음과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1층 로비에 비치된 신청서를 작성한 후 1층 사무실 박진숙 간사에게 제출하시고 일주일 후 주보함에서 수령하시면 됩니다. 신청 마감은 1월 15일 주일까지입니다. 오늘 방문하신 분들과 등록한 지 4주 이내 되신 분들 중 1, 2부 예배를 드리신 분은 행복한 카페 2층으로, 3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지하 회의실로 오셔서 교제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1월의 추천 도서는 다넷 제이 크로포드의 하나님 제 편지 받으셨지요? 입니다. 입원 중이신 분들의 빠른 회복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기호, 이하나 성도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귀한 자녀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2017년 가족 공동체가 일부 변경되었습니다. 오늘 점심식당 봉사는 11대 가족 4권사회와 7478 남선교회입니다. 전자경, 전민옥, 김태웅 님이 성광가족이 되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앞에 비치된 등록카드를 기록한 후 헌금 시간에 안내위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